어, 용이 어지럽다. 내 의지럽다. 어. 몰라 몰라. 어, 나도 플래시 땅 놀자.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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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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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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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어떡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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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할. 알아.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미니언 생성까지
뭐야? 뭐야?
온 왕의 장식
뭐야? 뭐야? 뭐지? 개 쌈뽕한.
언제
<laughs> 어? 뭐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내꺼. 이거 무조건 내꺼. 어.
내게는 없는 약한 영웅은 허우적대는 법이라는
<laughs> 어떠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러면 일 렙 적응력 능력치 나 이거 어?
뭐 대수라고.
강인함 둔화 저항 요거 들었는데 룬 네 개 누르고 시작하네. 개 착취까지 다섯 번. <laughs>
대의를 위해 희생은 불가피하지.
존나 맛있네.
폭력의 즐거움을 선사.
만바 갑시다. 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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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까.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laughs> 와, 와드 그냥 시원하게 박누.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형님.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
존나 맛있네.
결국 어떻게 될지 알려줘도 저렇게 싸우자고 덤빌까.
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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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까. 착취. 와, 근데 나 진짜 어? 라인전은 잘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와, 포션 안 먹고 째는 거 봐.
아! <laughs> 와.
이미 예상하고 있는 위험은 아무 문제도 아니다.
알았다, 알았다. 에코 왔나? 잠시. 음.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알았다. 왜? 왜? 왜 무리해? 왜 무리해? 왜 무리해? 빵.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오. 오. 아, 아씨! <laughs> 야, 쌀 왜 빼? 쌀이라 왜 빼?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즐기는 편이랄까.
아. 어. 이. 얍. 아우, 삼태 안 주고.
사람을 여기저기 들여다보는
그렇지. 왜 뺐어? <laughs> 아, 이제 빼야지. 이제 빼야지. 아트 있는데.
있음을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
얍. 착취. 얍. 착취. 얍. 착취. 어, 무빙 봐라. 어, 얍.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라.
빡치면 에코 데려와.
그럼 내가 승리의 대가를 알려줄 테니.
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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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어, 어. <laughs> 쩍쩍쩍쩍쩍쩍쩍. 얍. 어떡해? 어우. 아, 나였으면 이거 탈주 막았다. <laughs> 어? 에코 본 사람. 얍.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그치.
난 그 암흑을 통해 본다.
땡땡땡땡땡 빵. 땡땡땡땡땡땡땡땡땡 빵.
땡땡땡
제압되었습니다.
이 제국의 그림자는 까마귀들의 날개를
와그라이. 어이구. 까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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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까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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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어이구 걸렸디. 이게 뭔데? 이게 그렇게 맛있는 거야? 나도 먹어보자. 어? 이거 왜 자꾸 환장해?
허약한 몸, 허약한 정신.
돌 어디 갔는데? 어? 에이 몰라. 그냥 집에 갈게요.
난 예지 속에서 목숨을 앗아가곤 하지.
라인이 중요해? 강심이 중요하지.
눈 감고 있을 때 조심하라고.
얼굴 보여주세요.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운명이지.
<laughs> 왜? 반반 가자. 어? 자, 쿨감 세팅을 빠르게 해서 어, 체력을 복사하는 어, 어, 어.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운명이 전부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뭐야? 아유, 잘못했다. 오, 아, 우, 와, 우, 와, 우, 와, 우. 깡! 에, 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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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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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유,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우리 형 왔다, 이 새끼야. 어, <laughs> 우, 뭐지?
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간 그 순간 비밀 역시 스쳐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 어딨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탱게를 왜 가냐? 탱게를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딜을 가면은 지금 당장 딜은 좀 나오는데 이 강심을 뜯기가 되게 버거워요.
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고.
순식간에 죽어버려가지고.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빵! 졸라리 마신 오리가리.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깨우치려면 아직 다섯 수는 남았군. 난 열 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
아니지, 형님한테 타워에 있어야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앞으로 무빙을 치면은 눈치를 까지해. 어? 안 되는데? 너무 빨렸다. 어휴, 어, 용이 어지럽다. 내 어지럽다. 어. 몰라 몰라. 아, 이게 안 죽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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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되죠? 왜 이렇게 안 되죠? 어, 아이고, 풀네, 씨. 아이! 아, 안 돼. 어우, 십칠 렙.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
나이스.
끝났다.
한타 버텼다잉.
선택은 결과가 따른다. 잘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토르 없잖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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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쪽쪽쪽쪽쪽쪽쪽쪽쪽 존나 빨아줘. 존나 빨아줘. 어이, 어이 맛있다. 어, 이거 맛있지? 어. 왜? 예? <laughs> 야, 형 큰형님 오셨다 얘들아. 큰형님 오셨다. 아, 왜 안 터져 이거? 어, 형 해주잖아. <laughs> 아, 존나 못하네. 가자. 어어어어. 해주잖아. 이거 내가 캠 꺼야 잘해 보니까, 그죠?
전쟁 중이다.
놀라이?
명심하도록.
구백오십 원. 사와야 할까? 너 뭐하니?
어, 나도 플래시 땅 놀자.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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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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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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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뺏겨 뺏겨 아이고 뺏겨 뺏겨 뺏겨. 어, 어떡할 어떡할 거야 어떡할라 어떡할. <laughs> 알았어. 음. 자, 이거 밀어주시고. 죽었지? 어, 살았네 빅토르. 어떻게 살았어 저걸?
다들 날 뭐라고.
나 마나 없어. 사고 나면 안 돼?
하지만 그렇게 낭비하다니.
음, 사오키 핑와랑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라면 더더욱.
쭉쭉 드세요. 쭉쭉. 안녕하시고. 어? 어때? 어까의 맛이? 어까의 맛 어떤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 천천히.
운명이 전진하는 건 여느 인간처럼 말이지. 동정심은
야, 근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해보면은 옛날에 그 문도 행님 있잖아. 어? 문도 행님이 존나 천사였어. 그냥 강심 복사 레전드야. 아이씨.
오래된
무섭다잉. <clears throat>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무서운.
체력 칠천. 라일라이 떠띠. 누가 막음 이거? 어? 야, 템트리 봐라. 빅토르 머리끄댕이 존나 잡아야겠다. 날 잡을 생각이 없구나.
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라.
왜 막해? 어? 왜 막해 게임? 어, 왜 막해? 답답해? 아이고, 공이 이어졌네? 자, 용과 바론 둘 다 먹어야 되는데 용 어떻게 응.
무슨 강해지는 것만으론 부족한가?
Where is Tor?
어. 몰라. 어. 아이고. 개 빨아줘. 개 빨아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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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팅 잘한다. 끝났다 끝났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궁 끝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면은 기어오지 않을까? <laughs> 어? 네가 올 때밖에 여기밖에 더 있어? 왔다 왔다 <laughs> 왔다. <laughs> 놀라? 어? 갈 거야? 마나 없네? 착취나 개 때려 그냥. 아우 따까리 새끼 이거 풀도 없는 게 자꾸 어?
음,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해.
넌 내가 착취로 죽여줄게. 일단 켜. 어, 아 끊기겠다. 씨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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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게 아이 들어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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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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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대 잡아. 어어 아따 딱딱하다. 어 와 와 와 와 와. 아이고 아이고 그러지. 어어 어어 어 카킨 봐. 어디? 어. 자 해봐. 자 해봐. 그렇지. <laughs> 아이고 죽었기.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에코 백도가 아니?
공정하게 싸우라고?
아니요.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
이거는 알았어. 야, 잠깐만. 아, 야, 공을 좀 성급하게 킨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놀라? 그래, 그래, 그래. 놀자, 놀자. 어. 야, 얘네 그냥 머리 크더니 제발, 제발. <laughs> 이, 이. 에이 몰라. <laughs> 그냥 착취로 개패 그냥. <laughs> 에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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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아니? 안 좋아. 아이 되지요?
싸움은 큰 인간들이 하는 거지.
소환사분 게임
새끼들이 말이야. 응?
승리.
받은 피해는 한 십오만 되겠다. 응. 아, 이건 한 이십오만 되겠다. 회복량. 얍. 음.